원장님에 대한 소개를 간단하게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부산에서 태어나서 경남중고등학교를 졸업하고 1965년도에 서울의 가톨릭 의과대학에 입학을 했습니다. 그 이후에 1971년도 의사가 돼가지고 명동성모병원에서 인턴을 하기 시작한 이후에 2012년 8월 달에 정년 퇴임할 때까지 대학 교수로서 생활해왔고, 또한 단국대학에서 연구교수로 오래 해서 지금 석좌교수로 있으면서 이 나이에 진정된 마음, 내 환자를 위해서 봉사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기 위해서 이렇게 다시 개업을 해갖고 환자를 보기 시작을 했습니다. 줄기세포와 면역세포와 그 외에 또 일반적인 환자들도 봅니다.
어,
80년도에 제대하면서 명동성모병원에 전임 강사로 들어갔었습니다.
네네.
그 이후에 전임 강사가 되면은 스텝이기 때문에 책임을 지고 환자를 수술로 하고 진료를 하게 되는데, 저는 밤을 새면서 열심히 환자를 치료하고 했을 때도 나중에 보면은 환자가 어떤 그 합병증을 가지고 퇴원하는 그 모습을 보고 좀 더 나은 치료를 해드릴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그렇게 생각하다가 우리 몸은 재생할 수 있고 보완할 수 있는 어떤 힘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공부하다 보니까 제대혈에서부터 줄기세포를 공부하게 됐습니다. 신경외과 의사는 이제 뇌수술을 하고 척추수술을 전문적으로 하는 의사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아유, 박사님은 굉장히 어려운 일을 하고 계시군요 하는데, 사실은 저한테는 가장 쉽고 제가 가장 잘하는 일입니다. 또 젊은 사람들이 자기가 맞는 일에 대해서 최선을 다해서 오랫동안 하다 보면은 그분들도 나이가 들어서 자기가 가장 잘하고 쉬운 일을 갖고 이 사회에 봉사할 수 있는 충분한 기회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환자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모든 인생의 마지막 불을 틔우려고 의원을 조그만하게 하나 개원했습니다.
<laughs> 네.
<laughs>